가보자. 지정운전사.
오픈카 타고 달려야 돼? 방탄차도 없고 이거.
<laughs> 지랄.
<laughs> 오픈카 타고서 총질하게 생겼네 이거.
그래서 핑크 두 마리가.
아, 스낵도 없구만.
예.
<laughs>
큰일 났네.
스낵도 안 샀는데. 아, 이렇게 된 거 드라이브나 해.
헐. 일단 해놓고.
여기서 이제 트럭 캡을 찾으라고?
그러게. 그렇게 그 대가리. 대가리를 찾아서 훔치래. 어떤 대가리인 줄 알고. 우와! 주먹으로 저렇게.
가자. 이로리로리로리로리 리로.
어이.
안 맞아요. 이로리리. 됐나요? 됐다. 아무도 제재를 안 해.
그러게?
평화로운 게임이다.
아니겠지. 나가면 또 지랄하겠지 또. 아, 이렇게 평화로울 것 같지 않은데. 뒤에 가스도 실려있어, 이 차에.
가스 폭발.
또 앞에
아하우, 진치고 계시네.
나가면 또 지랄하겠지 또. 와우.
안 빠지게 조심해.
내구력 단다.
아, 이제 생겼네, 내구려. 헉, 불났어!
어머, 야, 불나 어떻게. 아씨.
가스 폭발. 내구려 미친듯이 나오고 있어.
죽겠는데?
파티 보급품 버리래.
와, 어떡해, 무서워.
이거 떼래.
와.
떼래.
어?
이거 떼래.
어떻게 떼?
보급, 그냥 떼는 거지, 이거. 막 꺾어서.
나는 아예 떼라니까 내가 떼가.
아씨, 왜 언니가 떼지냐고. 안 돼! 터진다!
<laughs> 어떡해.
됐다. H 눌렀어.
너 운전. H야, H야. 우와! 살려줘.
<laughs>
아, 결국엔 또 이렇게 운전을 그대가 하시는군요.
예.
<laughs>
아우, 평화롭네, 이 정도면. 뭐야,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죠?
뭐야? 뭐야?
뭐야!
어머, 죽었어. 아, 그렇게 돌진하는 거야?
<laughs>
혼자서 가능하시겠어요? 나 찹쌀떡 먹으면서 구경하고 있을게요.
아니, 나 혼자 못해. 이거 어떻게 혼자 해.
할 수 있어요. 파이팅. 차를 그렇게 중앙까지 끌고 갈 때부터 이상하다 했어.
<laughs> 저기 시체 있다.
내 시체가 헛되지 않게.
헛될 것 같은데, 곧.
<laughs>
이 안에 들어가야 돼, 심지어?
아, 이제 시체라도 좀 치워주지, 저거. 우와.
내가 앞으로 가야 되겠니? 나와.
어, 잘하는데? 한 놈 남았어. 파이팅! <laughs> 공포의 실내. 응? 우와.
어, 씨, 깜짝아. <laughs> 계획을 찾으세요. 뭐야? 계획을 어떻게 찾아?
다른 데 구역을 찾아봐. 그 방이 아니라 다른 방에서 찾아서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어?
뭐야? 사진 찍어?
여기야? 헐,
이거야? 아, 이거 가방 제한이 없는 것 같아. 아우, 또 많아.
헐, 어떡하냐?
아, 오토바이 자신 없는데, 이제. 아!
할 수 있어.
오! <gasps>
와, 너 한 대 더 맞으면 가겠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나 지금 너무 헷갈린데요?
헷갈리게 따로 있어. 안 돼! 야, 야, 가까워.
운전하면서 못 먹겠는데요?
가깝다, 가깝다, 가깝다.
<laughs> 기억이 안 나가지고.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서리, 서리, 내려가야 돼.
아, 여기구나. 창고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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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했어.
어우.
혼자 다 했네.
됐다.
굿! <gasps> 웬일이야.